제삼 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지역 순회 설명회가 지난 십칠 일 대구상공회의소 대회의실에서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후원으로 열린 이번 설명회는 한국방사성폐기물학회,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이 공동 주최하고 한국에너지정보문화재단이 주관했으며 에너지와 여성 대구시 지부 지회장 김태연을 비롯한 백여 명이 참석해 심도 있게 진행됐습니다. 설명회는 노동석 한국에너지정보문화재단 원전소통지원센터장의 개회사에 이어 첫 번째 발표자인 이재학 한국원자력환경공단 고준위 사업본부장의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 관리 현황 및 특별법 주요 내용에 대해서 이어졌습니다. 정재학 한국방사성 폐기물 학회장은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원칙 및 해외 사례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김경수 사업단장은 고준위 방사물 폐기물 관리 기술 개발 현황 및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공이삼 에너지 국민인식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의 구십이 퍼센트가 고준위 방폐물 관리시설 마련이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